하나님의 말씀은 데살로니가전서입니다. 데살로니가전서 이 장입니다. 이 장 일 절에서부터 칠 절까지 말씀 우리 한 절씩 교독해서 읽도록 하겠습니다. 데살로니가전서 이 장 일 절에서부터 칠 절까지입니다. 음, 우리 성경을 다 찾아주시기 바랍니다. 삼백이십구 페이지 정도 되겠죠? 예, 삼백이십구 페이지인데 삼백구십구 페이지로 잘못 적어놨네요. 예, 우리 한 절씩 교독합니다. 형제들아, 우리가 너희 가운데 들어간 것이 헛되지 않은 줄을 너희가 친히 아나니,
너희가 아는 바와 같이 우리가 먼저 빌립보에서 하나님을 권하였으나 우리 하나님을 힘입어 감사함을 통해 하나님의 복음을 너희에게 전하였노라.
우리의 권면은 간사함이나 부정에서 난 것이 아니요 속임수를 하는 것도 아니라
오직 하나님께 기쁘심을 입어 복음을 부탁받았으니 우리가 이와 같이 말하는 사람을 기쁘게 하려 함이 아니요 오직 우리 마음을 같이하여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려 함이라.
너희도 알거니와 우리가 아무 때에도 아첨하는 말이나 탐심의 탈을 쓰지 아니한 것은 하나님이 증언하시느니라.
또한 우리는 너희에게서든지 남에게서든지 사람에게서는 영광을 구하지 아니하노라.
<clears throat> 함께 봉독합니다. 우리는 그리스도의 사도로서 마땅히 권위를 주장할 수 있으나 도리어 너희 가운데 유순한 자가 되어 유모가 자기 자녀를 기름과 같이 하였으니. 아멘. 예, 반갑습니다. 우리 사랑스러운 눈길로 한번 쳐다보시기 바랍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합니다. 인사 한번 합시다. 음, 형식적으로 하지 마시고요. 뜨거운 사랑으로. 예, 벌써부터 졸고 있으면 안 되겠죠. 예, 우리 모두가 정말 어느 곳에서, 어느 곳에도 없는 그런 사랑, 예수님께서 가르친 사랑을 실천하는 그런 우리 한사랑 교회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그 김종민이라는 사람을 아시나요? 알지요? 김종민.
개그 아니 아니 그거 누구지?
가수도 되고,
개그맨 아니 아니 그거 뭐더라?
뭐 하여튼 개그맨도 되고, 하여튼 뭐 여러 가지로 텔레비에 많이 나오지요?
일박 이일에 나오는
어, 예, 맞아요, 맞아요. 예. 여러분, 각종 오락 프로그램에서 굉장히 활약을 합니다. 많은 사람에게 웃음을 많이 줍니다.
사람들이 그를 좀 어리석은 사람, 바보 같은 사람이라고도 이야기하고 또 어떤 사람은 그가 천재라고도 이야기해요. 근데 실질적으로 문제를 푸, 푸는 거 보면 천재들이 푸는 문제를 그는 쉽게 풀어버리더라고요. 아주 대단하더만요. 그런데 의외로 또 바보스러워요. 그 사람이 그런 이야기를 하는 것을 들었습니다. 사람들 앞에서 버스킹하면서 자기의 부족함을 자신은 안대요. 자신은 자기가 생각했을 때는 좀 바보스러운 사람이다라고 이렇게 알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자기가 누구를 속이려고 하면, 거짓말을 하려고 하면 얼굴에 표가 난다는 거예요. 얼굴에 표가 난대. 저도 마찬가지 같아요. 저도 조금만 거짓말을 하게 되면 얼굴이 표가 나요. 아마 여러분들도 아마 그럴 거예요. 우리가 거짓말을 하게 되면 자기도 모르게 우리 양심이라는 게 있어서 표가 나게 돼 있어요. 아마 거짓말을 치는데도 얼굴에 표가 나지 않는 사람은 심장이 두꺼운 사람이겠죠. 김종민이가 그래요. 그래서 그 사람이 어떤 다짐을 하게 되냐면 자기는 그 모든 티비 프로에서 정직해야 되겠다. 내 있는 모습 그대로 해야 되겠다. 이렇게 다짐을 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그를 때로는 바보라고 이렇게 이야기하지만 그, 그 모습을 통해서 많은 사람들에게 웃음을 주는 것을 여러분 볼 수가 있어요. 뭐 오락 프로그램 가는 곳마다 빵빵 터져요. 막 그 사람이 가는 곳 웃고 이렇게 많이 해요. 왜 그럴까요? 왜 그 사람이 연예인 중에서도 여러분 뭐 특별한 대단한 재주가 있었던 사람도 아닌 것 같아요. 제가 보니까 노래도 그렇다 해서 가창력이 뛰어나가지고 코요태라는 혼성그룹의 리더로 있지만 노래도 그렇게 잘 부르는 사람도 아닌 것 같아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십 년 동안을 인기를 유지하고 있어요. 여러분 그 비결이 무엇인 것 같아요? 그 사람이 이야기했던 것처럼 진실한 모습이었던 것 같아요. 진실. 제가 갑자기 여러분들에게 이런 이야기하는 것은 우리 믿는 사람들은, 우리 하나님의 사람들은 진실해야 되겠지요. 그 연예인 한 사람이 진실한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저와 여러분들이 사람 앞에 하나님 앞에 진실해야 되겠다 그 말입니다. 여러분 그렇죠? 여러분 천, 그 첫마디 말보다는 하나의 사실을 말할 수 있는 사람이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돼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전도하는 사람들 보면 복음의 논리를 유창하게 잘하는 사람이 전도를 많이 할까요? 이제 그 오랫동안 예수 믿고 복음에 대해서 잘 설명한 사람이 전도를 많이 할까요? 아니면 이제 예수 믿는 사람들이 전도를 많이 할까요? 어떤 것 같아요? 여러분들이 생각하기에.
뒤에 예수 믿은 지 얼마 안 되는 사람들. 왜 그럴까요? 통계적으로도 그렇대요. 통계적으로도 말을 많이 하는 사람이 전도를 많이 하는 것이 아니라, 논리적인 말을 하는 사람이 전도를 많이 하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 예수 믿은 지 얼마 안 되는 사람들이 의외로 전도를 많이 한다는 거예요. 왜 그런 것 같아요? 우리 강 집사님 왜 그런 것 같아요? 잘 모르겠어요? 많은 논리가 필요 없이 자기들이 경험했던, 자기들이, 자기들의 하나님을 경험했던 그 하나님을 경험했던 그대로 이야기하기 때문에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인다는 거예요. 사실만 이야기하기 때문에. 여러분, 예수님께서도 사실은 제자들을 부를 때 논리적으로 유창한 사람들을 여러분 제자로 부르셨을까요? 여러분, 그렇지가 않아요. 예수님이 제자들 부르신 과정을 보면 전부 다 고기 잡는 어부들, 주로 그런 사람들이에요. 그러니까 그 사람들이 뭐 학식이 뛰어나서 논리정연하게 이야기할 만한 그런 사람들이 아니었어요. 예수님께서 나를 따르라고 부를 때 그저 믿고 순종하는 사람, 이런 사람들을 하나님이 부르셨다는 거예요. 그런 사람들을 사용하셨어요. 여러분, 초대교회 주님의 제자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초대교회 예수님의 제자들이 복음을 전하면서 굉장한 부흥의 역사가 일어났는데 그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제자들이 뭐 성경 창세기부터 사도 바울은 물론 다릅니다. 사도 바울은 그 전체적인 교리를 정리했던 사람이 다르지만 다른 제자들은 어떤 논리 정리하고 복음을 전할 그런 사람들이 아니었어요. 그 사람들이 가는 곳곳마다 놀라운 역사가 나타났던 것은 어떤 사건 때문에 그럴까요? 자기들이 보고 경험했던 것을 그대로 전했기 때문에 그래요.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예수님이 친히 행하신 일들, 예수님을 통해서 나타났던 많은 사건들을 그들이 증거했기 때문에 본 그대로 진실하게 말했기 때문에 구원의 역사가 많이 나타났다는 거예요. 여러분, 참 중요한 일입니다. 여러분, 그런 것처럼 우리 하나님의 사람들은 어떤 사람이 되어야 될까요? 진실하고 정직한 사람이 되어야 된다, 그 말입니다. 할렐루야. 저와 여러분들 그런 분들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래도 세상 사람들보다는 예수 믿는 사람들이 진실해야 되지 않겠어요? 정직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그렇죠? 우리 사람들은 흔히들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그 많이 배우지 못했으면, 배우지 못하면 큰 문제가 있는 것 같은 생각하지만, 이런 배우지 못한 것은 죄가 되지 않습니다. 여러분 그렇죠? 그런 것은 문제가 되지 않아요. 하나님의, 하나님 앞에 쓰임받는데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뭐 가난한 것도 내가 볼 때 문제가 되지 않는 것 같아요. 그러나 가장 큰 문제는 진실하지 못한 것이 큰 문제다, 그 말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특히 우리 믿는 사람들은 좀 정직해야 되고 진실해야 되고, 또, 또 한 가지 관점이 있다면 좀 다른 사람들을 좀 세워주고 좋은 장점만 보려고 몸부림치고 그랬으면 좋겠어요. 예수님이 저와 여러분들을 그렇게 보셨기 때문에 우리가 우리 허물을 보고 우리가 우리, 우리의 허물을 예수님께서 보고 지적을 하셨다면, 심판을 하셨다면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 앞에 설 사람이 아무도 없겠지요. 그러나 예수님은 저와 여러분들의 허물을 보지 않으셨어요. 그저 우리 허물을 친히 짊어지시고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셨기 때문에 우리가 죄 사함 받고 구원받게 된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훌륭한 사람은 전번 주에도 제가 말씀드렸습니다마는 대개 성공한 사람들을 보게 되면 사람들의 약점보다는 장점을 보면서 세워주는 사람들이 대부분 성공한다고 그래요. 오늘 주시는 말씀도 마찬가지입니다. 믿는 성도가 가져야 될 그 자세, 성도들이 어떻게 어떤 모습이 되어야 될 것인가를 지금 사도 바울이 말씀을 통해서 주고 있습니다. 우리 예수 믿는 사람, 또 복음을 전하는 사람, 하나님의 일을 하는 사람들은 바울처럼 이런 자세를 가져야 된다는 것을 지금 말씀하고 있는데, 오늘 일 절과 삼 절을 잠깐 보게 되면 우리 한번 보십시다. 일 절, 삼 절입니다. 제가 일 절 읽어드릴 테니까 삼 절 여러분들 읽으시기 바랍니다. 형제들아, 우리가 너희 가운데 들어간 것이 헛되지 않은 줄을 너희가 친히 아나니. 삼 절 읽으십시오. 시작.
우리의 권면은 간사함이나 부정에서 난 것이 아니요 속임수로 하는 것도 아니라.
아멘. 굉장히 중요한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사도 바울은 우리가 우리의 권면은 지금 복음을 전하면서 이렇게 많은 사람들에게 예수 믿을 것을 권면하고 있으면서 하는 이야기가 간사함이나 부정이나 부정에서 난 것이 아니요 속임수를 한 것도 아니라는 거예요. 지금 사실적인 것, 진실한 모습으로 진실되게 지금 이야기한다. 쭉 이런 내용을 지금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사도 바울은 데살로니가 교인들과 오랫동안 함께 있지는 않았지만 그가 함께 있었던 일은 헛되지 않았습니다. 그의 체류 기간이 짧았고 때로는 실망하는 일도 있었지만 결코 헛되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바울은 데살로니가 교인들이 교인, 데살로니가 교인들에게 자기의 생활과 전도 사업의 특징을 이렇게 지적하면서 자기의 모습이 내가 이렇게 했다. 그러면서 이 모습을 또 데살로니가 교인들로 하여금 본받기를 원한다는 말씀을 하셨어요. 즉 이 말은 다른, 다른 말로 하게 되면 바울이 그렇게 살아왔던 것처럼 예수 믿는 사람, 하나님을 믿는 사람, 주님을 따르는 제자들은 그런 모습이었으면 좋겠다는 권면의 말씀을 지금 주고 있다 그 말입니다. 그래서 오늘 저는 우리 성도들의 기본 자세는 어떤 자세를 가져야 될 것인가? 우리들이 어떤 생각 가운데 삶을 살아야 될 것인가? 여러분, 우리가 무작정 사는 것이 아니라 아무 생각도 없이 사는 것이 아니라 예수 믿는 사람이라면 최소한 생각은 이런 마인드를 가지고 있어야 되겠다. 또 이런 모습으로 사람들에게 비춰져야겠다는 것을 잠깐 여러분들에게 소개하려고 합니다. 여러분, 성도의 그런 기본 자세는 무엇이라고 사도 바울은 말씀하실까요? 첫 번째로 보니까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복음을 위해서 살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복음을 위해서 사는 것이다. 우리 한번 따라서 할까요? 복음을 위해서 사는 것이다.
복음을 위해서 사는 것이다.
저와 여러분들의 삶의 목적이 하나님 앞에 부름받은 자로서 삶의 목적이 무엇을 위해서 사는 것이라고요? 복음을 위해서 사는 것이다. 바울은 데살로니가 교인들에게 지난 몇 주간을 회상하면서 먼저 자신의 첫 인상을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것이 바로 이 절과 사 절이, 이 절부터 사 절까지 쭉 말씀입니다. 너희가 아는 바와 같이 우리가 먼저 빌립보의 고난과 능욕을 당하였으나 우리 하나님을 힘입어 많은 싸움 중에 하나님의 복음을 너희에게 전하였노라. 우리가 겉면은 간사함이나 부정에서 난 것이 아니요 속임수를 하는 것도 아니라 오직 하나님께 옳게 여기심을 입어 복음을 위탁받았으니 우리가 이와 같이 말함은 사람을 기쁘게 하려 함이 아니요 오직 우리 마음을 감찰하시는 하나님을 기쁘게 하려 함이라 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여러분, 사도 바울은 사도 바울의 마음에는 긴급한 일들이 계속적으로 일어났지만 그는 자기의 삶과 전도사역의 중요한 기초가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복음을 전하는 복음을 전하는 것이라고 이렇게 확신하면서 증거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자기가 이렇게 사도로서 하나님의 종으로서 부름받은 자로서 가장 첫 번째 되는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오늘 본문 말씀 가운데 있는 것입니다. 이 절을 여러분 잠깐 소개하게 되면 그가 혹독한 핍박 가운데 처했을 때도 그가 전했던 것은 하나님의 복음이었다고 이야기하고 있죠. 많은 핍박을 받으면서도 그의 삶 속의 핵심 목표는 복음이었다. 저와 여러분도 그런 생각을, 생각으로 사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가 무엇을 하든지 복음을 위해서 살아야 된다 그 말입니다.
사 절에서도 바울은 그렇게 고백하고 있지요. 오직 하나님께 옳게 여기심을 입어 복음을 위탁받았으니, 위탁받았다는 거예요. 우리가 이와 같이 말하면 사람을 기쁘게 하려 함이 아니요 오직 우리 마음을 감찰하시는 하나님을 기쁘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을 기쁘게 산다는 거예요. 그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것이 뭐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복음. 복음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러므로 사도 바울은 그 사실과 큰 확신과 평안을 주었기 때문에 그는 사람과 그 누구와도 타협할 필요가 없었습니다. 그리고 사람의 영광을 구할 필요가 없었다는 거예요. 어떤 사람들은 그렇게 하죠. 사람들에게 잘 보이기 위해서 막 하는 경우들이 있잖아요. 무슨 일을 할 때. 그럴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귀한 사명을 위탁해 주셨다. 그것이 복음이다. 이것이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일이기 때문에 확신 있게 이 일을 위해서 산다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창세기부터 계시록까지 이 육십육 권 성경을, 여러분 육십육 권 성경을 하나님 말씀이라고 여러분 믿으시죠? 그렇다면 창세기부터 계시록까지를 우리가 한 단어로 이렇게 표현한다면 무엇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을까요? 여러분 좀 어려운 이야기 같은데, 복음, 또 다른 말로 하면 뭐라고 할 수 있을까요? 사랑. 신학적으로 이렇게 표현한다면 구속사라고 할 수 있죠. 구속사. 구속사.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구원하시려고 세우신 모든 계획과 일들, 이것을 구속사라고 그래요. 하나님이 세우신, 저와 여러분들을 구원하시고 세우신 모든 계획과 행하신 모든 일들을, 그 모든 일들을 가리켜서 구속사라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그 결정체가 여러분 무엇일까요? 예수님의 인카네이션, 성육신입니다. 성육신, 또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한 사건입니다. 이러한 것을 우리 권사님 말씀하셨던 것처럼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복음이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복음. 구속사를 한마디로 더 압축시킨다면 이것을 복음이라고 이야기한다, 그 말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날 사회는 참 많이 바빠요. 바쁘고 또 모이기도 힘든 그런 세상에 우리가 살고 있지만, 그러나 아무리 바쁘고 급한 일이 있다 할지라도 우리의 생각 속에는 어떤 생각을 가지고 살아야 될까요? 따라서 합니다. 복음을 위해서 살아야 된다.
복음을 위해서
이것이 성도들이 가져야 될 가장 중요한 마음 자세라는 거예요. 우리 모두가 그런 마음 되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여러분, 이렇게 사는 사람들은 자신 있게 인생을 산다는 거예요. 자신 있게. 사람들과 사람들과 영광을 구할 필요도 없고, 사람과 타협할 필요도 없고, 사람들에게 잘 보이려고 애쓸 필요도 없고, 하나님께 이 복음을 위탁받은 자로서 담대하게 살아간다는 거예요. 바울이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한사랑교회 모든 성도님들이 이 복음을 위해서 살아가게 되면 저와 여러분들의 삶은 반드시 능력 있는 삶이 될 거라고 저는 믿습니다. 능력 있는 삶이 될 것입니다. 여러분, 성경은 강력하게 이 부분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성경은 여러 군데서 제가 몇 군데만 여러분들이 소개하면 로마서 일 장 십사 절과 십육 절에 보게 되면 우리가 왜 복음을 위해서 살아야 되는가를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한마디로 바울이 복음의 빚진 자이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예요. 자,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헬라인이나 야만인이나 지혜 있는 자나 어리석은 자에게 다 내가 빚진 자라. 그러므로 나는 할 수 있는 대로 로마에 있는 너에게도 복음 전하기를 원하노라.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노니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됨이라. 먼저는 유대인에게요, 그리고 헬라인에게로다. 저와 여러분들이 복음을 위해 살아야 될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이미 우리는 복음의 빚진 자들입니다. 어떤 사람이 저는 빚이 없어요 라고 이야기하지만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은 다 빚이 있어요. 여러분, 다 빚이 있습니다. 어떤 빚이 있어요? 복음의 빚이 있어요. 복음의 빚. 나는 빚이 없습니다. 아니에요. 다 있어요. 그것이 바로 복음의 빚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저와 여러분들의 생각 속에 무엇을 위해 살아야 된다고요? 빚진 자이기 때문에 복음을 위해 살아야 됩니다. 참 이 순간에도 여러분 죽어가는 사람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있습니다. 이 시간에도 복음을 듣지 못해서 왜 구원받아야 되는지, 천국이 있는지 없는지 모르고 죽어가는 사람도 있다는 거예요. 사실은 코로나십구라는 이 애매한 이 질병이 사실은 우리 교회를 굉장히 지금 어지럽히고 있죠. 사실은 교회, 어떻게 보면 사단이 교회의 사역을 다 가로막고 있어요. 영적으로 굉장히 심각한 상황 아니겠어요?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복음을 위해서 더 많이 기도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자, 두 번째로 우리 성도의 기본 자세를 무엇이라고 오늘 말씀하고 있을까요? 그것은 바로 아까도 말씀드렸던 성도는 뭐 해야 된다고요? 진실해야 된다는 거예요.
사도 바울은 자기 자신에 관해서 이렇게 설명하면서 동일하게 믿는 성도들이 어떤 자세를 가져야 하는지를 본문 오 절과 육 절에서 쭉 말씀하고 있는 내용이 그 핵심이 바로 진실입니다. 우리 오 절 육 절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너희도 알거니와 우리가 아무 때에도 아첨하는 말이나 탐심의 탈을 쓰지 아니한 것을 하나님이 증언하시느니라. 또한 우리는 너희에게서든지 다른 이에게서든지 사람에게서든지 영광을 구하지 아니하였고 아니하였노라. 아멘. 특히 삼 절에서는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죠. 우리의 권면은 간사함이나 부정에서 난 것이 아니요 속임수를 하는 것도 아니라. 여러분, 바울은 본인이 증언했던 것처럼 바울은 진실했습니다. 여러분, 바울의 사역을 보면 거짓이 없지 않습니까? 진실했습니다. 아첨하는 말이나 탐심의 탈을 쓰지 않았고 사람의 영광을 구하지 않았다고 했습니다. 특히, 특별히 우리 삼 절에서는 굉장히 중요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간사함이나 부정에서 난 것이 아니고 속임수를 하는 것도 아니다. 그는 너무 진실했기 때문에 하나님과 다른 사람 앞에서 모든 가면과 옷을 벗어버리고 벌거벗은 모습이었다. 쉽게 말하면 있는 모습, 하나님이 역사했던 그 역사, 하나님이 그 말씀했던 그 말씀 그대로 다 보여줬다 그 말입니다. 참 진실하고 아름다운 모습이었습니다. 사도 바울은 정말로 진실한 사도였습니다. 바울은 자신의 명성을 얻으려고 애쓰지 않았습니다. 그는 대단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나 자신이 가지고 있는 어떤 그 어떤 영광도 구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바울은 사도라는 자기의 지위를 불공정한 이득을 취하려고 하지 않았습니다. 그에게 가장 중요한 것은 하나님 말씀을 굳건히 믿는 것이고, 그 다음은 중요한 것은 진실한 사도로 사는 것이었습니다. 여러분, 바울은 참 가난했어요. 여러분 잘 아시는 것처럼 바울은 오늘날 목회자들처럼 많은 부를 누리거나 많은 물질을 취하거나 뭐 명예를 얻으려고 몸부림치고 그러질 않았어요. 모든 것을 분토처럼 여겼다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배설물처럼 여겼다는 거예요. 자기가 가지고 있는 모든, 자기 개인이 가지고 있는 그 모든 영광을 분토처럼 여긴 사람이 바울이었습니다. 여러분, 진실한 사람. 여러분, 진실한 사람은 어떤 사람일까요? 제가 한번 묻겠습니다. 우리 여러분 진실하십니까? 우리 성재 집사님. 다른 사람 대답을 잘 안 할 것 같아서 집사님은, 집사님 진실한 것 같아요?
왜 그래요? 왜 진실한, 본인 생각에도 진실하지 않는 것 같아요? 어, 그렇지 않는 것 같은데. <laughs> 우리 김명순 권사님 어떻게 진실하신 것 같아요?
진실합니다.
진실합니까?
예.
네. 자신 있게 말할 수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웹스터라, 웹, 웹스터라는 그 영어 사전이 있어요. 거기 보면 진실을 이렇게 소개합니다. 세 가지 방법을 하지 않는 것을 진실이라고 그래요. 뭐냐면 가공, 가공적이, 그 가공적이 아니며, 그러니까 만들어지지 않으며, 인위적으로 만들어지지 않으며, 거짓이 아니며, 모방이 아니라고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흉내내는 것이 아니고, 모방이 아니고, 가공이 아니다. 있는 모습 그대로가 진실이라는 거예요. 진실. 오늘말로 하면 진실이란 사기가 아니며 대중의 인기를 모으려 기도한, 그 기도하는 전형적인 위선이 아닌 것을 의미합니다. 여러분, 믿는 성도라면 또 하나님의 사람들이라면 한마디로 말하면 뭐 어떻게 해야 된다고? 진실해야 된다는, 진실해야 된다. 거짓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믿는 사람은 무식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무식한 것은 부끄러운 것은 절대 아닙니다. 진실하지 못한 것이 부끄러운 것입니다. 우리 믿는 사람들이 가난할 수도 있습니다. 가난한 건 절대 부끄러운 것이 아닙니다. 진실하지 못한 것이 부끄러운 것입니다. 우리 한번 따라서 할까요? 내가 진실한 사람이 되겠습니다.
내가 진실한 사람이 되겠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사람 앞에서 진실한 사람이 되겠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사람 앞에서 진실한 사람이 되겠습니다.
여러분, 그런 분들 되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바울은 자신의 삶이, 자신의 사역이 하나님 앞에서, 사람 앞에서 이런 진실한 모습이었음을 지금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제가 서두에 잠깐 말씀드렸던 그 김종민이라는 이 코요테라는 혼성그룹 리더지요. 이 가수가 그 오락 프로그램에서 가수지만 개그맨 이상으로 오락 프로그램에서 많은 사람에게 기쁨을 주는 이유가 이런 무엇이겠어요? 그가 진실해서 그래요. 자기의 모든 연약함을 고백하면서 제가 깜짝 놀랐어요. 이효리라는 어떤 그 대단한 가수하고 이렇게 대화하는 내용을 한번 살펴보니까 아우, 참, 참 진실한 사람 같아요. 괜찮은 사람 같아요. 여러분, 한 개인 가수도 이렇게, 이렇게 사람들에게 아, 저 사람 진실하다. 저 사람 괜찮은 사람이다. 저 사람 의리가 있는 사람이다. 여러분, 그렇게 인정받는데 특히 우리 하나님의 사람들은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우리 교회 다니고 예수님 믿는 사람들이고 하나님의 사람이라고 하고 하나님의 종이라고 한다면 우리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진실해야 되지 않겠어요? 여러분, 그렇죠?
아멘.
그렇다면 진실의 반대가 여러분 무엇일까요? 진실의 반대가 뭐예요? 거짓. 거짓하면 안 된다. 알겠지요? 우리 특히 예수 믿는 사람, 하나님 앞에서, 사람 앞에서. 여러분, 요즘은 좀 아쉬운 부분이 참 많이 있어요. 요새는 우리 기독교인들이 세상 사람들에게 참 지탄을 많이 받고 있잖아요. 과거에는 예수 믿는 사람들이 참 진실하다는 소리 많이 들었어요. 그런데 코로나십구로 이 예수 믿는 사람들, 목사들의 실체가 드러나 버렸어요. 코로나가 걸리게 되니까 동선을 숨기게 하잖아요. 목사가 거짓말을 하잖아요. 그러니까 댓글 보면 목사가 거짓말쟁이라 해서 희한하잖아요. 그죠? 여러분, 그러면 될까요? 안 될까요? 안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성도들의 자세는 비록 우리가 진실로 바르게 사는 것이 비록 그 길을 걸어가는 길이 고난의 길일 수도 있겠지만 그렇다 할지라도 우리는 진실해야 된다, 그 말입니다. 할렐루야. 우리 한사랑교회 성도들은 그런 분들 되기를 축복합니다. 마지막으로 우리 바울이 말하는 성도들의 자세는 어떤 자세를 가져야 된다고 말씀할까요? 그것은 바로 믿는 성도는 주의 사랑으로 자비함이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칠 절 말씀이 좀 우리가 좀 특별한 말씀을 우리에게 주고 있는데, 이거는 그리스도의 사랑이 아니면 이런 모습을 할 수가 없어요. 우리 칠 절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우리는 그리스도의 사도로서 마땅히 권위를 주장할 수 있으나 도리어 너희 가운데서 유순한 자가 되어 유모가 자기 자녀를 기름과 같이 하였으니. 아멘. 여러분, 믿는 성도라면 그리스도의 사랑을 가슴에 담아야 되잖아요. 제가 요즘 들어서